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ST컴에서 유통하는 XFX의 신제품이죠. XFX 라데온 RX 7900 GRE Magnetic Air White D6 16기가입니다. 자, Magnetic Air를 줄여서 맥에어라고 부르더라고요. 뭐 처음 들었을 때는 애플 맥북 에어인 줄. 자, 간단하게 성능이 어느 정도냐 좀 궁금하실 텐데, 이 7900 그리는 4070 슈퍼보다 게임에서는 약 1에서 4% 정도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VRAM도 16기가로 4070 슈퍼보다 높고, 메모리 인터페이스도 256비트라 192비트인 4070 슈퍼보다 높죠. 자, 하드웨어 스펙 자체는 확실히 많이 앞섭니다. 자, 그리고 가격인데, 맥에어 이 친구가 7900 GRE 중에는 최상급이거든요. 그래서 같은 급끼리 비교를 해보면은 가격은 약 10만원 이상 차이 납니다. 가성비 좋습니다. 이거 뭐 희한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런 심플한 디자인을 진짜 극호하거든요. 깔끔하게 하이트 빌드업 하기에 정말 좋아 보이고, 이게 또 백풀이 상당히 간집니다. 요까지 이렇게 있고, 두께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3슬롯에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. 337mm, 폭이 132mm로 뭐 적당히 큰 편입니다. 지지대는 꼭 필요하겠고요. 그리고 지금 4070 슈퍼가 마침 있어서 좀 비교를 하면은, 네, 요 정도입니다. 많이 크죠? 자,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잠깐, 와, 이 세다. 이런 거 보셨습니까? 이게 지금 마그네틱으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 자석입니다, 자석. 이게 힘을 1kg까지 받는다 하거든요. 아까 굉장히 잘 안 떨어졌었죠. 이거 돌다가 아마 떨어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있으면 뭐가 좋을까 했는데, 이거 청소하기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원래 일반적인 그래픽카드는 청소를 하더라도 그냥 요 밖에만 이렇게 가능하단 말이죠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떼가지고 요 뒤쪽까지 청소가 간단하고, 보시면은 이 방열판이 있습니다. 방열판에도 먼지가 많이 끼거든요. 그거 그냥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. 이런 솔 같은 걸로. 굉장히 청소하기가 기가 막힙니다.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혁명이에요, 혁명. 뭐 쓸데없이 뭐 요란하고 뭐 그런 거 말고 이런 게 바로 디자인이지. 실용적인 목적에 딱 맞게 이거 good design 상 줘야 된다, 이거. 자, 그러면은 이것도 PC에 달면 어떨지 또 궁금하시죠? PC 한 대 만들어 봤거든요. 제작 영상 한번 보러 가시죠.
네, 이렇게 빌드를 해 놓으니까 더 이쁩니다. 자, 이 맥에어가 국내에는 화이트 7900 GRE 한 제품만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. 글로벌 제품으로는 7800XT 그리고 7900XTX까지 블랙, 화이트로 다 나와 있다 하더라고요. 국내에도 아마 곧 들어오지 않을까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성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텐데 뭐 듣는 것보다 보는 게 낫죠. 네, 성능 벤치 바로 보러 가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게임까지 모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성능 좋습니다. 정리를 좀 해볼게요. 자, 전에 라데온 추천드리는 쇼츠를 올렸었는데 라데온 하면은 겁부터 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10년 전에도 썼었고 3년 전에도 썼었거든요. 제 첫 라데온이 10년 전에 R9 290이었습니다. 자, 이때 라데온을 사려고 했었던 건 아니고요. 그때 막 엔비디아에서 GTX 970이 나왔을 때인데 970이 당시에 너무 비쌌단 말이죠. 290 그것도 진짜 잘 나온 카드인데 이게 발열이 좀 빡세단 말이 많아가지고 안 사다가 결국 가격 차이가 많이 나서 중고로 업어와가지고 5년 이상 잘 썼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라데온 또 좀 웃긴데 비교적 최근입니다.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때 아시잖아요. 왜 채굴한다고 시장에 그래픽 카드가 막 씨가 말랐을 때입니다. 말도 안 되게 3070이 150만원 하고 그랬으니까요. 그 와중에 RX 6800이 정가로 딱 뜬 겁니다. 자, 그때 80만원인가 그랬어요. 근데 이게 채굴이 잘 돼가지고 진짜 구하기 어려운 친구였는데 생각도 안 하고 바로 질렀습니다. 네, 컴퓨터도 없는데 덜컥 질러가지고 또 다른 거 다 맞춰가지고 컴퓨터 한 대 또 맞췄죠. 뭐 쓰지도 않을 걸 괜히 맞췄다 싶습니다. 추억은 뒤로 하고 저도 냉정하게 한 줄 평 남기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라데온 드라이버 문제요. 네, 저 290 쓸 때는 진짜 1도 못 느꼈습니다. 6800 쓸 때는 오히려 좋아서 깜짝 놀랐고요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컴퓨터 영업이 몇 년인데 라데온 들어간 완제품도 적잖이 팔았거든요. 손님들한테 라데온 문제로 전화 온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실제로 라데온을 써보면은 별로 불편한 거 못 느끼고 잘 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고요. 가성비 좋게 잘 쓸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또 컴퓨터가 필요하다면 비슷한 성능에 가격이 더 싸다면은 라데온을 사고 남은 돈은 삼겹살에 소주나 한 잔 때릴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라데온 많이 응원할 거고요. 경쟁이 아닌 독점은 소비자만 손해보는 구조입니다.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